만일 이와 같다면 전혀 찾음을 요구하지 않겠습니다. 만일 그러하다면 마음의 힘을 던 것이다. 이와 같으면 흐려서 단절됨을 이루겠지만 이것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누가 이것으로 하여금 없게 하겠으며 이것이 무엇이길래 네가 헤아려서 이것을 찾느냐? 이미 찾음을 허락하지 않는데 무슨 까닭으로 또 끊지 말라고 말씀하십니까? 만일 찾지 않으면 곧 쉰 것이다. 누가 너로 하여금 끊게 하겠느냐? 내가 눈앞에 허공을 보는데 어떻게 이것을 끊겠느냐? 보죠. 앞에서 자기도 얻을 수 없는데 무슨 해당할 법이 있겠느냐? 진실로 마음이란 이름에 해당할 법이 없어요. 이게 손이다라고 딱 드러내볼 법이 없어요. 이게 손이면 이건 손이 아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마음이 편안한 거라면 불안한 것은 마음이 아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마음은 어떤 모양으로서 드러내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죠? 단지 모양이 허망한 줄만 알면 늘 현존에 있음을 보는 것일 뿐이지. 마음은 그와 같이 늘 현, 손은 늘 현존에 있잖아요. 그죠? 가위는 사라지지만, 주먹은 사라지지만 손은 사라지지 않고 늘 현존에 있죠. 모양이 허망한 줄만 알면 비로소 늘 손이 있는 게 있을 뿐임을 아는 거와 같이 마음은 한순간도 없는 순간이 없어요. 허공이, 한, 허공이 막 십 년 지나면 사라질까요? 허공은 없는 순간이 없는 것과 같이 밝음은 사라져요. 밤이 되면. 어둠은 사라져요. 날이 밝으면. 허공은 있다 없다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와 같이 마음은 한순간도 없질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마음이다라고 세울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오케이. 그런지라 여기는 마음이라고 해당할 만한 법이 있질 않다 하고 하니 어, 그러면 전혀 찾을 필요가 없겠네요. 그런 줄 알면 찾아 헤매는 허망한 애씀을 그치게 된다. 그동안은 마음이 어떤 거지? 마음을 어떻게 닦아 익혀야 되지라고 자꾸 뭔가 마음이라는 걸 찾아서 마음에 개합하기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마음이라고 할 만한 법이 따로 있질 않다. 마음은 그렇게 애써서 개합하는 게 아니다.
오른손은 왼손에 개합할 수 있어요. 왜? 떨어져 있으니까. 근데 오른손은 오른손에 개합하지 못해요. 떨어져 있지 않으니까. 오른손이 탁자에는 개합할 수 있어요. 근데 오른손이 허공에 개합할 수는 없어요. 왜? 안 떨어져 있으니까. 와, 같이 우리가 마음에 개합할 수는 없어요. 그 말이 이름하여 자꾸 허망한 생각에 놀아나지 말고 자기 본래 마음에 통해라. 자기 본래 마음에 개합하여 본래 마음을 깨달아야 한다고 말을 할 뿐이죠. 근데 그 이름, 그런 말을 듣고서 아, 마음이 한번 개합해야 되는구나라고, 마음에 개합한다는 말은 맞지 않는 말이에요. 허공에 들어간다는 말은 맞지 않는 말이에요. 허공 밖에 있으면 허공에 들어가겠지만, 문 밖인 사람은 문 안으로 들어오겠지만 허공에 든다는 말은 맞지 않죠. 와, 같이 마음에 개합한다는 말은 맞지 않아요. 마음 아닌 순간 있어야지 마음이 개합이 될 텐데 맞지 않는 말이죠. 그래서 마음을 구한다는 말도 맞지 않는 말이죠. 마치 눈을 구하는 거와 같이 있는 거니까. 구하는 게 눈인데 눈이 어디지라고 하는 건 눈을 저버리는 길이죠. 와 같이 마음을 구하여서 마음을 깨달으려고 하는 것은 그와 같이 눈을 구하여서 눈을 보려고 하는 것과 같은 허망한 짓을 하는 거라. 그러자 아 그러면 전혀 구함을 요구하지 않겠네요. 그래. 그런 줄 알면 허망한 구, 구하느라고 허망하게 애쓰는 마음의 힘을 던다. 그러자 평생 그 뭔가를 구하는 식으로 살다가 이건 구하는 게 아니라고 하니까, 그러면 뭔가 구하지 않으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좀 멍하니 모든 생각이 좀 끊어지긴 하겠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거 이거 아예 없는 건 아닌데요. 또다시 생각 일어나게 될 테니까. 공부한 사람이 자꾸 구하지 말라고 하면 그 구하는 게 망상이다라고 여기면, 아, 이 구하는 게 망상이구나. 이 망상만 끊어버리면 되는구나라고. 아니, 망상이 좀 쉬면 아무 생각 안 하면 좀 멍하지만 이게 아예 근본적으로 끊어질 것 같진 않은데요? 라고 여기게 되는 거예요.
망상이, 망상의 근원은, 물론 망상의 근원은 미혹함이지만 망상이 본래 없는데 미혹해서 망상이 다 착각을 하는 거니까 망상이 망상인 이유는 미혹함을 말미암은 것이지만 망상이 있을 수 있는 건 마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허망한 손 모양이 있을 수 있는 것은 손이 있기 때문이에요. 손 모양을 완전히 끊어 없앨 수는 없어요. 손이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모든 망상을 완전히 근원까지 끊을 수는 없어요. 망상이 다 마음이 나타난 바기 때문에 마음은 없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누가 그 어느 누가 이것으로 하여금 없게 하겠어요. 부처님도 허공을 없앨 수는 없어요. 그 누가 칼을 드러내도 이건 없어지질 않아요. 누가 나를 막 황금을 줘도 없어지지도 않아요. 이건 없어지지, 없어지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지? 지금 이거라고 이름한, 지금 도라고 이름한, 본래 마음이라고 이름한, 이걸 어떻게 없어지게 하겠어요? 이게 뭐길래 네가 자꾸 이걸 헤아려 알려고 하느냐? 공부하는 사람이 지금 두 가지로 이걸 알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뭐지라고 자꾸 뭔가 헤아려서 구해서 알려고 하거나, 아, 이 헤아림 때문에 이걸 모르는구나. 헤아림 마음이 완전히 다 끊어져 버리면 알 수 있나 보다라고 이렇게. 뭔가를 추구해서 알려고 하거나 아니면 뭔가를 추구하지 않음으로써 이걸 알려고 하거나 자꾸 뭔가 해서 알려고 해요. 생각으로 알려고 하거나 생각이 그쳐가지고 생각이 다 끊어지는 것으로서 이것을 알려고 하거나 다 맞지 않다. 그러죠? 아니 찾으면 요구하지 않았는데 그럼 왜 자꾸 끊는 것마저도 이제 끊어 없애는 것마저도 허락하지 않으십니까? 그냥 자꾸 찾는 마음이 자꾸 허망, 찾는 것이 허망한 줄만 알면 찾지만 않으면 쉰 것이다. 비유하면 너무 떠드니까 조용해라 그랬어요. 그러면 떠들지만 않으면 조용한 거야. 근데 떠들지 말라고 하니까 떠들지 마, 떠들지 마라, 아, 떠들지 마라가 아니라 조용해라 하고 하니까 내가 지금부터 조용해야지라고 말을 하면 조용한 게 아니에요. 떠들지만 않으면 조용한 거야. 조용해지려고 애를 조용해지려고 조용해 조용해지는 애씀을 요하는 게 아니에요. 떠들지만 않으면 조용한 건데.
찾지 말라고 하니까. 찾지 않으면 되는 거야. 근데 지금 찾지 말아야지. 찾지 말아야지라는 걸 하려고 하잖아. 찾지만 않으면 쉰 것이다. 진실로 누가 너로 하여금 끊게 하겠느냐. 비유하여 네가 눈앞에 허공을 보는데 누가 이 허공을 끊겠느냐. 칼로 끊어줘야? 바람 불면 날아가 버려야? 이거는 끊을 수나 없앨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드러나는 것만 없앨 수 있어요. 카메라는 치워버릴 수 있어요. 문짝도 떼버릴 수 있고 일주문도 치워버릴, 산도 치울 수 있어요. 구름도 치울 수 있어요. 허공은 치울 수가 없어. 이 말은 그칠 수 있어. 침묵은 사라지게 할 수 있어요. 이건 사라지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구하여서 아는 것도 아니고, 허공은 구하여서 얻는 것도 아니고 모든 물건을 다 치움으로써 얻는 것도 아니야. 마음은 그와 같이 마음은 마음이 뭐지라고 마음이라는 걸 열심히 사유해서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 모든 생각이 다 사라지면 개합되는 것도 아니야. 손은 모양으로서 볼 수 있는 게 아니야. 모양이 다 사라져야만이 손이 볼 수 있는 것도 아니야. 그냥 모양이 허망한 줄만 알면 그대로가 그냥 손이지. 모양만, 허망한 모양만 세워서 모양에 집착하지 아니하면 으 더러워졌다, 아 젖었다고 하지 않으면 되는 것이지. 와 같이 마음이 뭔지 헤아려서 알려고 하는 작업이 허망한 줄 몸소 느껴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상적인 지식은 들어서 떠올려야만 알 수 있어요. 일 더하기는 이지라고 떠올려야만 알 수 있는 거예요. 떠오른 거는 사라져요. 떠오른 건 다 개념입니다. 그지? 마음은 떠오르는 게 아니에요. 떠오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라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은 떠올려서는 절대로 할 수가 없어요. 자꾸 뭔가 떠올리기 때문에 마음이랑 멀어지는 거야.
마음은 있다 없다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이건 거구나 하고 뭐 잠깐 잠깐 나타나는 걸로는 알 수가 없어요. 그걸 한번 몸소 실감을 해야지 자꾸 뭔가 떠올려서 알려고 하는 작업이 그쳐요. 그쳐야만 되는 게 아니라 떠올리는 작업 때문에 마음이 마음을 접 등지는구나라고 자꾸 뭔가 떠오르는 생각을 의지하기 때문에 마음을 알지 못하는 거구나라고 알, 알아서 생각에 의지하는 마음만 저절로 그치면 와닿는 것이지 생각이 그쳐서 생각이 사라져야만 마음이 드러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이 두 가지 길을 가야 마음을 깨닫기 위해서 마음이 뭐지? 알려고 하거나 마치 마음을 집중된 상태가 되었을 때 마음을 깨닫게 되거나 또는 뭔가 편안해질 때 마음이 개합되는 양, 뭔가 마음을 애써서 어떤 상태를 이루는 것인 양 추구해요. 뭔가 헤아려서 알려는 것을 추구해요. 이게 아니라고 하면 아, 이 헤아림이 그쳐야 되는구나. 추구함이 그쳐야 되는구나 라고 마음이 모든 생각의 작용이 그쳐서 아무런 작용이 되지 아니할 때 마음이 개합한다고 여겨지게 돼요. 둘 다 아니에요. 손에 개합하기 위해서 아, 하트가 되려고 하는 것도 손에 개합하기 위해서 막 뭉퉁해지려고 하는 것도 손에 개합하는 길이 아닙니다. 그지? 손은 어떤 상태가 되어서 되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어떤 모양도 짓지 않으면 손이 되는구나라고 여기는 것도 맞지 않아요. 우리 두 길을 갑니다. 마음을 헤아려 알려고 하거나 어떤 상태가 됨으로써 마음에 개합하려고 하는 식의 추구하는 길을 가거나 또는 마음은 무념이니 어떤 생각도 없는 것이 마음이니 모든 생각이 다 사라져가지고 텅 빌 때 마음에 개합한다고 여기는 유념으로 어떤 어떤 상태로서 유념으로서 마음에 개합을 하거나 또는 무념으로서 아무런 상이 없는 상태로서 마음에 개합을 하거나 늘 있음으로 개합하려 하거나 없음으로 개합하려 하거나 늘 인연 따라 드러나는 모양에 의지하는 식으로 접근을 해요. 그런 게 아닙니다. 마음은 그런 게 아니, 마음 있다 없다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생각은 있다 없다 하고 생각이 사라진 그침, 생각이 없는 상태 또한 생각이 없는 상태는 그침은 있지만 또 그것이 다가면 생각 일어나면 사라져버리잖아요. 생각 없는 상태는. 생각 없는 상태는 있다 없다 하는 거잖아요. 생각이 있다 없다 하듯이. 마음은 그런 게 아니에요.
다만 모든 생각이 있는 것 같지만 있는 것이 아닌 줄 알면, 그래서 생각은 없애야 될 게 아니에요. 본래 없는 거니까. 환화와 같은 줄 알면 생각이 그친 것이고 생각이 없는 것이지, 생각이 있는데 생각이 그쳐야만이 생각이 없는 상태가 되는 거라고 여긴다면 그건 생각에 대한 바른 자세가 아니에요. 생각이 환한 줄 모르고 생각을 실체시하니까 이것이 사라져야만이 생각이 없는 상태가 된다고 말하는 거니까. 그리고 없는 상태는 사라져야 있는 상태가 돼버리게 되면 그는 마음에 접근하는 바른 길이 아닙니다. 마음은 인연을 요하는 게 아닙니다. 왜? 늘 있으니까. 허공은 인연을 요하지 않는 것과 같이.